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신레전드 사성대전쟁. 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컴플리트가 되어가는 게 참 뿌듯하군요. 이제 신레전드도 얼른 마무리를 구레처럼 마무리하고 또 쭉쭉쭉쭉쭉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평생 냥코가 섭종을 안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시면을 훔쳐보는 자 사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것도 하면은 요것도 이제 마지막이겠죠? 좋습니다. 홀쭉한 성, 그래요. 천둥포네요. 이거 그러면은 시간 안에 깨면은 저건 것 같은데? 아, 근데 울트라맨매가 있네. 아하. EX 레어에 베리어 브레이커, 훈도시 이런 거밖에 없네. Oh my god. 배가? 너 뭐 반드시냐? 반드시란 말이 없네. 그냥 꼬맹이 불끈불끈을 데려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울트라맨은 요걸로 처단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지? 아, 메탈도 있구나. 와우. 일단 저 낙타는 이걸로 잡으면 되고. 어디 있니? 낙타는 이걸로 잡으면 되고. 도그에몽. 너 빠지고 도그에몽. 그 다음에 메탈. 아, 메탈 있구나. 메탈 이렇게 가져가고. 나머지 것들은 뭐 배달 데미지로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아, 좀비도 있네. 와, 골치 아프게 해놨네. 골치 아프게 해버렸네요. 섞여서 나오면 골치 아프다 이 말이야. 어쩔 수 없군. 이렇게 해서 뭐 위에는 똑같고요. 이렇게 해서 홀쭉한 성악설 출발해 보겠다냐. 홀성 홀성. 자, 시작부터 장난질이니? 울트라매매가 나와줍니다. I'm so mad. 꼬맹이 불끈불끈. 좋아요. 자, 지금용 업그레이드 깔끔하게. 일단 한 마리 더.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뿅 뿅. 어우, 나이스. 뒤꿈치로다 그냥. 뒤꿈치 각질샷. 뒤꿈치 각질샷 아주 좋습니다. 방. 아우, good. 좋은데? 오, Yes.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아, 근데 맞다. 이거 시간 안에 깨야 되는 거라. 잠깐만. 아이고, 뭔 바보 같은 짓을. Oh my god. 지금 이거 저기 블랙쿠바 나오는 거라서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뭐하는 짓이야. 이거 느긋하고 앉아 있었네. 큰일 날 뻔했네요. 뻥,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뿡 뿡 뿡. 왜 또, 왜 이거 나오니까 뒤꿈치. 왜 뒤꿈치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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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up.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hurry up. 빵빵 터져라. 그렇지. 아, 빵빵. 그렇지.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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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빵빵. 안쪽으로 들어가. 그렇지. 낙타 잡았고. 빵빵 빵빵 빠라빵빵 빠랑빵. 와, 실화냐? 울트라매매 나이스. 한 번에 뽕뽕 또롱똥똥똥 또롱 빨빨빨. 그렇지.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진짜 넋 놓고 있었다가 큰일 날 뻔했네. 느긋한 땅속의 호수. 아, 이거 근데 배달도 있고 좋은데, 아, 이거 이 EX 레어는 멈출 게 없어. 뭐야 이거. 아, 불량고양이. 불량고양이 방자는 좀 그렇고요. TT 하나의 적 안 되고, 부활하냐고 좀비. 어? 아, 빨간 적을 안 해놨구나. 어쩐지 이상하더라. TT. 결국 소서리스를 쓸 수밖에 없는 것인가. 된장 고추장. 자, 그 다음에 고방을 좀 더 늘려야겠죠. 고방을 좀 더 늘리고, 잠깐만, 빨간 저거 뭐가 나온다고? 아, 고대. 아우, 진짜 캉캉 마려워. 아우, 걔 캉캉 마려움. 그런 고대가 나온다. 뭐 솔직히 필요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미래 잉글릭스가 두루룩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미래 고방을 좀 더 세팅해주고, 그 다음에 빨간 거 위에 여기다가는 미케오루스를 넣을까? 루자를 넣을까? 빨리 처리하게. 근데 배달 데미지로 충분할 것 같은데. 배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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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미케오루스를 볼까? 아니야. 아니야. 너 고대냐? 공격력을 낮춘다 뿐이지. 고대. 루자 꼽는 게 나아 보이기도 하고. 루자 꼽읍시다. 아, 아닌가? 그래.
오케이. 강물을 빼면 되지. 느긋한 땅속 호수. 느긋하게 덱 세팅했고요. 느긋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드로메다. 자, 사성이 하나씩 하나씩 컴플리트 돼가고 있는데 이제 슬슬 적응해 가는 것 같아요. 왔니? 아, 이 녀석 잠깐만. 뿅. 그렇지. 뿅. 좋아요. 뿅. 오케이. 뿅. 아유, 퍼펙트를 갖고 올 걸 그랬나? 배달이 역시 좀 데미지가 좀 거시기 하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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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샤보 나오기 전에 돈을 좀 비축해 주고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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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데미지를 조금 가해줍니다. 꽉꽉꽉꽉꽉꽉꽉꽉꽉. 많이 쳤어, 많이 쳤어. 좋아, 좋아. 많이 쳤어, 많이 쳤어. 지금 업그레이드 해도 되겠다. 샤보 왔니? 샤보 왔어. 그래, 가보자고. Come on! Come on! 나락수. 일단 천둥포. 일단 천둥포. 샤보가 많이 나오나? 와, 씨. 오케이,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와우, 배달 데미지. 배달 데미지. 배달 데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면 한 번 더 루자. 과직, 과직, 과직. 야호, 나이스. 아주 좋고요. 과직, 과직, 과직. 이제 너무 무섭지도 않아 이제. 입냄새 대가리 브레스. 무섭지가 않다 이 말이야. 과직, 과직, 과직. 공따 지대로 들어가고요. 와, 진짜 이거 EX 안 만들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 걔 고통받았을 듯. 그리고 이미 뭐 오징어곧 원투 끝냈으면은 게임 끝났다. 더 이상 막힐 스테이지가 없다 이 말이야. 4시간 반짜리를 원투 했는데, 4시간 반짜리 원투 했는데, 다른 스테이지들 가소롭다 이 말이야. 가소롭다 이 말이야.
가소롭구만. 뿅뿅뿅뿅뿅. 아하, 안되죠. 너무 늦게 나왔어. 아까 대가리 있을 때 왔었어야지. 좋습니다. 느긋한 땅속 호수까지 마무리되면서 드디어 4성 챕터 하나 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깔끔하네요. 아이고, <laughs> 근데 그래도 한참 남았네요. 그래도 한참 남았어. 또 업데이트 되면 또 2성 3성 또 나올 거고. 아, 2성은 끝났나? 아, 2성은 끝났나? 끝났구나. 3성 또 나올 거고. 와우, 4성도 아직 많이 남았네요. 어이쿠, 어지러워라. 어쨌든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깔끔하게 컴플리트 찍는 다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